제 자의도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좀 권유를 받아서 시작하게 된 게 컸었는데요. 그 졸업을 하고 뭐 필요한 자격증 같은 거 취득을 하고 뭐 군대 제대 후에 항공, 항공정비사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사실은 좀 여기저기 왔다 갔다 좀 이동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은 항공 그 정비 쪽에 있는 친구들도 그렇고 아시는 분들도 당장은 취업이 많이 어려울 거다 해서 뭐 이 일을 그만두려면 지금 그만둬라, 다른 거 찾아봐라 이런 얘기 들으면서 좀 많이 혼란스러웠거든요, 그 당시에.
음, 음.
네.
지금은 뭐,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상황은?
어, 지금은 사실 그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정비사가 꼭 항공정비사가 되려고 하지 말고 어, 정비 엑기스를 쌓을 수 있게 뭐 어디든 가서 취직을 해라, 혹은 아니면은 너가 정말로 좋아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으면 그거에 다시 매진을 하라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영상이 있었는데,
오케이. 자, 그럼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돼요?
앞으로는 사실 그 정비를 제가 한 게 된 게 좀 요새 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저 스스로 선택한 거,
정비를 하겠다고 했던 이유는 뭘, 뭘까요?
음, 사실은 좀 권유가 컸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처음엔,
혹은 뭐 정비라는 그 행위 자체가 본인의 적성에도 맞고 계속 하고 싶다라는 욕구는 생겨요?
음, 네, 그래서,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그게 굳이 비행기는 아니어도 상관은 없다라는 생각까지도 미치고 있는 거고, 지금은?
어, 그, 그 단계까지는 이제 넘어왔는데, 거기에서 또 이제 계속 혼란스러웠던 거죠. 내가 만약 항공 정비가 아니라 뭐 자동차 정비를 한다 그래도 만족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 때문에
그러면 그 만족의 기준은 어디에 있어요? 그럼 어디까지 해봐야 본인이 만족할 것 같아요?
어, 길을 좀 못 찾고 있습니다.
음. 자, 이제 다 이제 지금 비슷한 상황이에요.
네,
지금 같은 비슷한 나이 또래의 청년들이 다 비슷한 상황이고, 우리나라에서 제도권 교육 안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미래를 생각하고 진로를 계획하고 이랬던 청년들의 거의 대다수가 지금 비슷해요.
네, 네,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한다기보다는, 왜냐면 경험치가 없다 보니까 뭐 어른들이 혹은 학교에서 야, 너는 이쪽이 맞는 것 같으니까 뭐 이쪽으로 진출해 갖고 이렇게 가면 돼.
네,
대학은 이렇게 가면 되고 이런 전공을 하면 이런 직업 가질 수 있으니까 가봐. 이렇게 추천을 받는단 말이지.
네,
그래서 이렇게 어 그런가? 그러고 이제 학습돼서 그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했고, 그 미련을 못 버려서 결국 그 함정에 빠지는 거죠, 결국은.
네, 그렇죠. 거기에서 지금 좀 허탈함도 좀 있고, 이, 내가 이렇게 쏟아부었던 노력들이 결국 정말 내가 원해서 했던 건가?
음. 어, 길을 남들이 만들어준 길을 본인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본인의 길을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거야.
네, 그쵸.
예, 그래서 일단, 일단, 일단은 스타트 라인은 출발을 해야 돼요. 지금 대부분의 청년들이 문제가 뭐냐면 출발을 못 한다라는 거야.
네, 네.
어, 충분히 아니야, 나는 아직 훈련이 덜 됐어. 그러고 훈련만 계속 한다라는 거지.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이 그거거든요. 난 언제까지 공부만 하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래서,
볼, 볼트 하나, 쪼- 볼트 하나 조일 줄 모르는 놈이 무슨, 뭘 그러나.
그러니까. 예, 일단 스타트를 해보라고 하는, 내가 지금 유튜브나 뭐 다른 글에서도 그렇게 했던 이유가 일단 뭐라도 한번 해봐라 라는 얘기야. 그 일단은 시작을 해서 거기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야지 시작도 안 해보고 계속 준비만 하다가 시간 다 보낸다라는 거죠.
네, 맞,
본인이 그래서 시야가 넓어야 되는데 정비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작업에 이제 국한돼서 생각을 하게 되고 그것도 그 안에서 또 쭉 확장을 시키다 보니까 뭐 사회적인 어떤 뭐 지위, 남들의 시선, 뭐 조건, 직장으로서의 개념 이런 것들 따지다 보니까 대기업, 대기업 따져보니까 뭐 그냥 몇몇 떠오르는 그런 기업들에 들어가서 난 아, 저 멋있는 비행기 정비해야지. 이렇게 결론이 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네, 저도 그런,
근데 실제로 그 직업을 가져보면 현실은 너무 달라요. 음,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 비행기 정비를 나도 정말 재밌게 해본 입장에서 어, 바닥부터 이것저것 해보는 게 일단 제일 좋다라는 말은 해주고 싶고, 그리고 뭐 이미 뭐 글로도 내가 많이 얘기했고 여러 가지 유튜브에서도 말은 했지만 항공기 정비라는 직업의 한계도 어느 정도 지금 와 있는 상황이고, 비행기라는 기계가 너무 고급 기종이 돼버려서 뭐 이제 뭐 본인들도 알겠지만은 이제 가격이 비쌀수록 이제 정비하기 쉬워진단 말이죠.
음, 아, 네, 네,
그 부분에 만약에 동의를 한다면 이제 조금은 한편으로 좀 다른 생각을 좀 해보라고 하고 싶은 건 뭐가 있냐면, 정말 정비 행위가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고, 그걸 충분히 알아서 그 관련된 경험을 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좀 원하는 분야, 어쩌면 직업적 난도 이런 것들을 찾아가는 시간이 지금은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음,
그게 이십 대, 아직은 뭐 아직 스물여섯이면 시간은 아직은 좀 충분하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급, 조급한 생각은 좀, 좀 버렸으면 좋겠고, 조금 더 시간 투자를 해서 본인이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으로 좀, 어, 채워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아, 음,
그래서 대기업 왜 들어가려고 그러냐라는 질문을 하면 또 뻔한 답변이 나와.
네, 맞습니다.
자, 본인은 어때요? 첫 직장 기준이 어떻게 돼? 어떤 직장을 들어가고 싶은 거야? 뭐,
어, 그거 생각을 좀 해봤는데, 뭐,
뭐 가능하면 빠른 시간 안에 뭐 기계 관련된 본인이 할 수 있는 어떤 직업이 됐든 한번 찾아보는 걸로 지금 결심은 들은 거죠?
어, 그쵸.
음,
근데 또 그걸 하면서 내가 이걸 뭐 어떤 기계 직종이라도 좋다. 음, 네, 맞습니다.
그럼 답 나왔네. 빨리 취업하면 되네.
아, 거기에 높낮음은 없는 거겠죠? 그냥 제가 아무 데나 일단 들어가 보면 되는 거겠죠.
아, 그것도 이제 할 얘기가 많은데, 그, 여기서 내가 많은 청년들을 하고 대화를 하고 취업도 시키고 취업을 하는 과정에서 또 뭐, 예를 들면, 자, 그래서 아까 내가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회사가 좋은 회사일까요?
네. 제가 많이 배울 수 있는 회사가 좋은 회사 아닐까요?
많이 배울 수 있다라는 뜻은 많이 가르쳐 준다는 뜻이죠?
네네.
어, 많이 가르쳐 준다라는 뜻은 지금 할 수 없는 걸 내가 자꾸 요구한다라는 뜻이고,
네.
음. 그럼 아까 얘기한 거랑 다르잖아. 자격증 있는 사람은 자격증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사람 데려다 바로 내가 쓸 사람이잖아요. 가르치는 게 아니라.
아,
가르칠 사람 같으면 자격증과 상관없이 뽑지. 나한테 잘 배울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되니까.
아,
자격증 있는 사람 뽑아다가 바로 현장에 넣어서 활용할 기업은 안 가르쳐요.
음,
어, 쓸 만큼 써먹고 자격증 필요 없으면 그 업무 끝나면 버리는 거지, 그럼. 뭐 기업을 이분법, 이분법 논리로 이렇게 이제 극단적으로 설명을 하자 보니까 내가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근데 현실이 이 사회가 그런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조건 따지고 뭐 예를 들면 뭐 전공, 뭐 자격, 예를 들어 과거에 뭐 대학의 지식 경쟁력이 높았던 시절에는 좋은 대학에서 좋은 학점을 받았던 사람들을 채용해서 바로 현장에 투입했을 때 굉장한 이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스템이 있었어요.
음,
그 당시에는.
음,
근데 지금은 그럴까? 대학이 이 산업을 앞서가고 있다고 봐요?
절대 아닙니다.
음, 뒤처져도 한참 뒤처져 있어요, 지금은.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대학에 좋은 학점을 만들어도 사회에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야. 사회가 변화하는 속도를 대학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거지. 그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보면 앞으로 본인이 해야 될 것들은 지금 모르고 있는 직업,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지 않은 직업을 어, 갖겠다라는 생각으로 노력하는 게 훨씬 더 긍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어,
지금 본인이 목표 삼아서 난 저 직업 가질래 하는 직업은 그 직업을 가질 때쯤 되면 없어질 확률이 높잖아.
네, 제가 그걸 보고 항공정비사로 달려왔는데 그게 희미해지니까 아, 내가 그럼 뭘 해야 되나.
음. 그러니까 이 산업 안에 들어오는 게 일단 우선이에요. 그게 뭐가 됐든. 이제 비행기 정비가 아니라 정비라는 행위 안에 들어와서 그 업계를 알아가고 그쪽 사람들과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어떻게 빨리 변해가고 있는지, 뭐가 새로 나오고 있는 게 있는지 현장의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빨리 피드백을 붙고 그 관련된 공부를 해나가면서 본인의 커리어를 만들어 가야 그쪽 계통 관련된 직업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현장에서 이야기를 듣는 게 아니라 학교에나 학원에서 이야기를 들어버리면 걔네들은 이해 집단이기 때문에 자기들 이익에 관련된 이야기만 한다라는 얘기지. 어떤 재능을 갖고 있고 어떤 장단점을 갖고 있고 앞으로 뭐 비전이나 계획 지금 뭐 이런 것들 내가 모르는데 섣불리 아 이게 좋으니까 이거 해라 라고 내가 얘기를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제 뭉뚱그려서 크게 얘기를 해보면 비행기 정비 쪽은 이제 계속 단순화돼 가고 있으니까 노동자로 전락할 확률이 높은 거고, 이전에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 정비하는 거랑 비슷해요. 그쪽으로 가고, 어, 장기적으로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산업 이런 걸 보면 이제 에스오씨 사업 쪽에 에너지 사업, 글로벌 기업들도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이 있으니까 뭐 전자 쪽이 요즘 많이 대세가 되고 있죠.
음,
어, 그런 쪽으로 가야 되죠. 그 큰 틀에서는 이제 그게 크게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 음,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그리고 또 정비라는 키워드로 들어갈 수 있는 뭐 산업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단순히 뭐 이런 기기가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 이제 스타트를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 본인이 확장할 수 있거나 배울 수 있는 기회, 경험 이런 것들이 분명히 차이가 날 수 있어서 첫 직장은 가능하면 좀 본인이 조금 눈높이를 낮춰서라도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리고 또 아까 얘기했던 자격증이나 전공 이런 거 따지지 않고 나를 데려다가 어, 처음부터 이것저것 뭐 본인 기준에서는 굳이 이런 것까지 해야 돼 싶을 정도로 나를 많이 가르치고 이제 키울 수 있는 이런 회사, 어, 그런 회사를 먼저 좀 들어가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력서, 자소서 많이 써서 여기저기 회사도 많이 넣어보고 가서 면접도 보고 이런 거 경험들을 좀 많이 해봐야 돼요.
알겠습니다.
음, 그래서 올해는 다양한 회사에 이력서도 좀 넣어보고 면접도 가서 보고 또 그 결과 가지고 뭐 경험자들하고 많이 대화도 좀 해보고, 어, 이 회사 내가 가도 될까? 뭐 간다면 어떤 자세로 가야 할까? 가면 뭐가 힘들까? 이렇게 선배들하고 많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로 좀 올해 채운다면, 뭐 지금 이렇게 보면 괜찮은 회사들이 사람 뽑, 뭐냐면 지금 이렇게 이 기업들도 음, 괜찮은 회사들인데 인재를 못 구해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아요, 요즘에.
어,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도 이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받을 준비가 안 돼 있고 그냥 주세요 아무거나 먹을게요 지금 이러고 있는데 내가 뭘 줘.
네,
괜히 아무거나 줬다가 본인한테 독이 될 수 있단 말이죠.
네,
음. 충분히 생각을 해서 나한테 질문을 해야 돼.
네,
음. 그래야 본인한테 필요한 것들을 내가 줄 수 있는 거지. 그럼 본인 얘기를 좀 해봐요. 그래야 내가 뭘, 뭐, 아, 이런 이야기가 도움이 되겠구나 이런 판단을 좀 해보지.
네,
뭘 하고 싶은지, 지금까지 했던 경험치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게 뭔지, 부모님이 선생님이 이거야 그럼 네 하고 그것만 열심히 해왔거든 지금까지.
네.
그러니까 지금 그, 그게 이제 몸에 배서 그래요.
음,
지금부터라도 그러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뭐 예를 들어볼게 내가. 어, 뭐 여기 한기원 다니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 한기원을 졸업하고 나면 이미 한기원 생활을 했다라는 뜻은 해당 조직에 어떤 부서가 있고 뭐 어, 어떤 직무 체계가 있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한다라는 거는 충분히 학습이 된 상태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음. 자, 결국은 가르치는 사람이나 가르침을 받았던 사람이나 충분히 유대관계가 만들어진 상황에서 이 년을 보냈고, 자, 최종적으로 선발하는 과정에서 너 어디 가고 싶어? 라는 질문을 했어.
네,
그 질문이 정말 의미 없는 형식적 질문이 아니라는 거는 알죠?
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뭐라고 답변을 해야 할까요? 근데 만약에 지금 학생이라면 어디든 좋습니다. 보내만 주시면 전 뭐 뼈를 갈아서 충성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할 거란 얘기지.
<laughs> 네,
과연 좋아할까?
음,
정말 매력 없는 인재야, 그런 사람.
맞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매력이 있을까요? 거꾸로 저 이 부서 거기 가겠습니다. 어? 저는 뭐 에이피지라 라인에 들어가서 이거 하겠습니다. 그거 아니면 전 못할 것 같습니다. 꼭 거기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꼴통이야 이거. 사회성에서 나와요. 뭘 알아야 융통성이 생기지.
어, 네,
자, 아까 얘기했듯이 아, 인생이라는 게 내가 꼭 그대로만 되지는 않는구나. 이걸 알고 있어야 돼.
네,
대신 내가 정확하게 뭘 원한다라는 것도 말을 해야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쓸 수 있겠구나라는 계획을 할 수 있겠구나. 이것도 알아야지. 그러면 최소한 그런 질문이 나왔을 때, 아, 저게 무슨 의도구나. 아, 내가 사람을 한번 딱 결정이 돼갖고 한 특기를 딱 배속 받아갖고 거기 가버리면, 아, 씨, 나 여기서 평생 여기서 썩어야 돼? 아, 어떡하지? 답답해. 한숨만 쉬다가 군대 생활 다 보내버리는 거지.
음,
그런 경우 많아요. 여기 이제 비행기 정비하던 애들도 그런 애들이 있는데, 본인은 이제 한기원 다니면서도 자기는 뭐, 하, 엔진, 엔진 정비를 하고 싶대. 그래서 엔진, 엔진 처음 들어갈 때부터 노래, 객실에서 네가 탑 찍어. 그 다음에 기회가 올 거야. 탑 찍어라. 그랬어.
음,
그 말을 한 지 육 개월 만에 음, 전화가 왔어. 아, 저 엔진 보직이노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원하는 보직 부서 가서 승승장구하고 있었죠. 이제 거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야. 한 부서에서 또 뭐 십 년씩 했다고 그게 또 전문가가 됐다고 또 거기서 매너리즘이 또 빠지거든. 꾸준히 노력하고 내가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업에 들어가야 하고 그 기업을 뛰어넘을 수 있는 자세를 가지고 또 계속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직업도 심지어 바꿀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게 따진다 그러면 첫 직장에 어디 들어가든 상관없는 거야. 왜? 거기서 배워서 바꿀 거니까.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는 좀 더 나은 회사로 들어가서 뭐 한 네 번째쯤 되면 글로벌 기업을 간다든지, 그래서 다섯 번째쯤 되면 직장 다 털고 나와서 내 사업 해야지. 정말 가치 있는 걸 줄 수 있다면 그 회사도 어, 본인한테 엄청난 걸 기회를 줄 수 있을 거예요. 그걸 빨리 알아야 돼.
어, 알겠, 알겠습니다. 어, 음, 감사합니다. 어, 저 스스로 조금 고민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난, 나랑 친해져서 내가 갖고 있는 아이디어, 내가 갖고 있는 정보를 다 빼먹어야 돼. 그쵸?
예,
그걸 할 수 있으면 이 회사, 이 사회에 어떤 회사라도 들어갈 수 있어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일단 어떤 기업이 있는지 기업 공부부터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음, 오케이.
기업 공부하고 좀 모르는 거 생기면은 뭐 유튜브나 블로그 통해서 질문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질문 드리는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음, 그러게. 어, 그럼 됐어요. 어쨌든 지금 뭐, 지금 학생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서 내가 고- 교류하고 있는 청년들 거의 대부분이 성격들 다 비슷해. 나도 그랬고. 근데 그 본인의 성격이 장점으로 발현될 때는 괜찮은데 대인관계나 사회활동할 때는 굉장히 단점으로 발현될 때도 많거든. 그거 빨리 보완하지 않으면 기회가 찾아오기 어려워요.
아, 그렇습니다.
빨리 보완하고 사람들 빨리 만나고 적극적으로 가서 어, 도움 요청하고 이런 자세. 지금은 아직 이십 대고 사회초년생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누가 흉 안 봐. 아유, 자식 자세 좋네 그러고 막 도와주려고 하지. 근데 입도, 입도 안 벌리고 울지도 않는 애한테 누가 줘?
네.
울어야 돼요.
예.
어. 그래야 어미새가 먹이를 준다고. 심지어 남의 새끼라도 울면 줘. 왜냐면 일정 나이가 되면 이 주는 즐거움을 누리고 싶어요. 나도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내가 했던 경험들을 다 나눠주고 싶어서 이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 근데 아무거나 줄 수가 없단 말이지.
네.
필요한 도, 나도, 나도 시간이 생명인 사람인데 <laughs> 아무거나 막 던져? 먹어라! 그러고 막 던져? 던지는 것도 힘들어요. 노력해야 되고.
네.
저 이거 필요하니까 이거 주세요라고 막 울어야 가서 딱 하나 주지. 그래야 또 나도 주는 보람도 있어. 그렇게 줘야 또 이 사람도 아 고맙습니다라고 받지. 그래야 나도 어, 뿌듯하지.
어, 그럼 혹시 지금 가르쳐 주고 계신 학생들 분들 중에 기계 직종이 아니라 다른 직종에 계신 분들도 계신가요?
많아요. 아니, 지금도 많이 있는데 그 시스템에서 할 수 없는 결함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있지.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그 대표적인 사례가 뭐가 있냐면 항공사의 정비사의 수가 줄어든다라는 거죠.
네. 네.
근데 끝까지 정비사를 없앨 수는 없다라는 거. 즉 인공지능이 정비를 하지만 대부분의 단순 작업들은 엠알오 업체로 하청으로 다 넘겨서 노동자들한테 시킬 거고, 인공지능이 기계가 다 시스템 troubleshooting을 다 하겠지만 그걸로도 해결 못하는 소수의 작업들, 이거를 할 수 있는 인간이 또 필요해요. 그래서 정말 능력자인 정비사들은 항공사 소속으로 남아 있을 거예요. 워낙에 많아서 뭐, 어, 그건 뭐 딱히 특정 기업을 추천하기는 그렇고, 어, 그것도 일단 모집 공고를 한번 쭉 살펴본 다음에 뭐 아까 얘기했듯이 무슨 뭐 자격증이나 뭐 어떤 조건을 내세우는 기업이라면 이미 기반이 이제 잡혀 있는 회사에서 노동력을 필요로 해서 사람을 채용하는 기업의 입장일 거예요.
아, 네네. 네. 네.
그래서 그런 회사보다는 이제 새로운 기술, 미래 이제 지금 현재 교육 체계에서 가르치지 않는 기술을 이미 기업은 가지고 있으니까 그 기업 입장에서 어, 자기가 가르쳐야 된다 그러면 이런 이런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이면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구직 공고를, 모집 공고를 할 거예요.
네. 네. 음,
그런 회사라면 들어가서 뭐든 배우면 좋겠죠.
그런 쪽으로 좀 찾아보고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어, 또 일- 상담할 수 있는 기회, 기회가 좀 적을 텐데 바보 같은 질문을 좀 많이 드린 것 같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응? 앞으로 배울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시고 많은 사람들하고 소통하면서 매력적인 사람이 먼저 돼야 돼요.
네, 네,
그래서 가진 자들, 즉 이 사회의 갑들의 눈에 들어야 돼. 그래서 그들이 볼 때, 아, 이 친구 괜찮네. 내가 데려다가 키워서 유용한 데 좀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야 돼.
네,
그게 어떤 건지 잘 고민해 보시고 배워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